한 판만 더 할까요? 진짜 찐막으로? 네, 레알 찐막. 근데 교진전도사님 잠깐만 하지 마시고 우리 뭐 하나 걸고 하면 안 될까요? 그냥 이거 게임은 좀 아쉽고 내기 하나 걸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방송 전도사 얼굴 분장? 다음 방송이면 큐티 방송일 텐데? 아, 분장? 콜입니다. 예. 교진전도사님 애들을 믿으시나요? <laughs> 나 우리 애들이 일부러, 네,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아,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아, 네. 괜찮아, 하늘아, 할 수 있어. 너 3등이잖아. 자, 갑니다. 자, 물대동산교회 화이팅! 안 돼! 야, 지금 1, 2등이 신광교회! <laughs> 안 돼! 자, 승민아! <laughs> 승민아, 거기서 멈춰! 수면연장 선생님, 너무 열심히 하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준서야, 힘내라! 준서야, 너밖에 없다! 다른 놈들 이렇게 배신할 줄이야. <laughs> 일부러 의도를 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고맙다.
아, 네. 약속은 또 약속이니까, 네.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판, 진짜, 한 판 더 하자, 한 판. 교진전도사님, 분장에 하나 더 겁시다. 더 걸어. 머리 양갈래 묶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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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콜, 콜, 콜. 자, 갑니다. 네, 아, 네. 자, 갑시다. 자, 진지하다. 아, 이 맵. 아, 이 맵 어려운데. 자, 현성아, 왜 이렇게 열심히. 자, 채연이 가고 있고. 아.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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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연. 채연이 좋아, 채연이 좋아. 잘하고 있어. 우리 수면예정 선생님은 거의 이제 교진전도사님 양갈래 하라고 봐주시는 것 같아요. 봐주시는 것 같고. 양갈래 머리, 교진전도사님 양갈래 머리. 물대동산교회 큐티 방송도 그렇고, 우리 신광교회 큐티 방송도 그렇고, 손으로 묵상도 그렇고, 아, 이번 주에 뭐, 조회수 터지겠는데요? 네, 아, 구독 취소. <laughs> 구독 취소래. 야, 구독 취소래. 아, 진짜 웃기네. 야, 다들 레디한 거 보니까 한 판 더 하고 싶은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하나 걸까요? 마지막? 찐막으로? 진짜 마지막? 강한 걸로? 치킨빵? 한 마리, 한 마리, 아, 합의됐어, 합의됐어, 합의됐어. 아, 이거 우리 그 트라우마 있는 맵이잖아. 우리 신광교회한테 진 거. 아, 이거 이렇게 돼버렸네. 이러면 또 내가 치킨 사야 될 것 같은데. 자, 얘들아, 가자.
좋아, 채연이 좋아. 저 채연이랑 우리 한우리 좋습니다. 아, 저희가 또 신강교회한테 이게 한번 졌던 또 맵이라서 살짝 트라우마가 있는데, 그래도 일단은 2등으로 좀 따라 붙어서 가고 있으니까 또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저 채연이 지금 이제 수면예정 선생님 1등이고, 채연이 2등, 현성 친구 3등, 승민이 4등, 한우리 5등, 강건이 6등, 진웅 친구가 7등입니다. 맞잖아! 수면예정 선생님 빼야지. 아, 알겠어요. 네. 조진 전도사님한테 제가 치킨 보낼게요. 네, 보낼게요. 손으로 묵상은 언제 하죠? 네. 손목 종영한대요. <laughs> 네. 급하게 지금 조기 종영, 네, 소식이 들려옵니다. 신광교회 청소년부 채널에서 하는 금요일날 손으로 묵상 하나요? 네. 금요일날, 네, 하실 때 그렇게 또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